사실 지금도 뮤지컬 작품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지금 그 뮤지컬 프리다라고, 네, 프리다 칼로라고 멕시코의 유명한 여성 화가거든요.
네.
제가 감사하게도 그 프리다 역할로 그 많은 관객분들에게 나의 삶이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축제였어 라고 하면서 인생이야 영원하라 안녕 이러면서 떠나기까지 하는 무대를 합니다.
오. 음. 어. 네. 아, 정말요? 그러면 뮤지컬 배우 김히어라님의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이거 방금 말씀하신 그 프리다의 넘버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물론이죠. 뮤지컬 프리다의 코르셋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게 그래서 프리다 칼로가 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살아내겠다 해서 관객들한테도 굉장히 위로와 용기를 주는 곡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노래를 조금.
코르셋 큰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쓰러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포기하지 마. 난 프리다 칼로. 나도 알아, 굿바이 키스를 보낼게. 이전과는 다를 테니 나 프리다 칼로 괜찮아. 달라질 뿐 사라진 건 아니니까. 더 굳세게 더 강하게 내게 갑옷을 줘. 화살을 견딜 종아를 견딜 내게 갑옷을 줘. 피하지 않아 다만 견딜 뿐 그게 나야. 절대자에게 절대적으로 순응할 수 없는 것은 절대자가 절대적으로 날 위하지 않기 때문. 그러니 물러서지 마. 모든 게 부서져도 그려봐 프리다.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아, 개멋있다.
와, 진짜.
너무 멋있었습니다.
야.
감사합니다.